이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이 혼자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참 불안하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그래도 무엇인가를 내가 의지할 것이 있다. 내가 그래도 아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이 좀 힘이 있고 사회적인 영향력이 있으니까 내가 어려울 때마다 그 사람이 도와줄 거라는 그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그래도 이 어려움과 위험 속에서 나를 건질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이지요. 하나님을 도움으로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신자들, 우리는 그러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눈에 날마다 보이셔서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이야기하면, 도움을 요청하면 슈퍼맨이 와가지고 어떤 상황을 탁 도와주고 해결하고 탁 떠나듯이, 아니 하나님이 우리의 눈에 탁 보여서 어려울 때 힘들 때마다 그렇게 도와주시면 참 너무 좋긴 하겠는데 때로 그렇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딜레마는 무엇이냐? 신자의 딜레마는 무엇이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데, 아니 내가 도와달라고 그럴 때 하나님이 잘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않는다는 거예요. 알라딘이라는 그 소설에 보면 그 알라딘은 뭐를 가지고 있어요? 요술 램프를 <laughs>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램프를 문질러서 지니야 좀 도와주라 그러면 지니가 예 주인님하고 나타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아무리 뭐 컵을 문지르고 뭘 문질러도 그래 찾았냐라고 내가 필요할 때, 내가 죽겠을 때 하나님이 짠 나타나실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거기에 우리 신자의 딜레마가 있습니다. 내가 필요하고 내가 정말 죽겠는데도 하나님을 내 방식대로 불러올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오늘 시편의 말씀을 보니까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표제를 보면은요, 다윗의 믹담시라고 되어 있고요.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엣에 맞춘 노래, 이런 표제가 있습니다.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이 알다스헷의 그 단어적인 뜻은 멸하지 말아주세요 이런 뜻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맞춘 노래, 하나의 음악의 곡조 용어 같습니다. 그 행진곡은 어떻게 불러야 될까요? 예전에 초등학교 때 이렇게 보니까 그 무슨 행진곡 위에 뭐 씩씩하게, 뭐 당당하게 이러한 용어가 있더라고요. 이 곡은 당당하게 불러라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렇듯이 이 알다스헷이라는 것도 하나의 음악 용어입니다. 멸하지 마소서라는 음악 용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어제 살펴봤던 59편 또 주일 본문인 57편이 다 알다스헷이라는 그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은요, 우리에게 그 표제의 하나의 이 정황을 좀 더 알려줍니다. 보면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에 라는 그런 단서 조항이, 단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역사적인 내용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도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겠습니다만 유사한 사례가요, 사무엘상 한 19장에 보면 다윗이 집으로 갑니다. 근데 미갈이 다윗을 몰래 피신시키고 다윗의 침상에다가 뭐 우상을 두고 이불을 덮어놨다, 뭐 이런 장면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막 죽이려고 그 쫓아가는 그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요. 도망자의 신세로 그 억울하게 그 쫓겨가고 있는, 사실 사울이 누굽니까? 다윗의 장인이에요, 장인. 아니, 장인이 사위를 죽이겠다고, 뭐 다윗이 뭘 특별히 잘못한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인데도 그 충신임에도 불구하고 시샘하고 시기심 때문에 자신의 사위를, 충신을 죽이겠다고 쫓아다니는 그러한 이 사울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하면서 이 시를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요, 많이 억울했던 것 같아요. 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여기에 좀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나라는 용어예요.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나를 높이 드소서, 나를 건지시고 나를 구원하소서. 이 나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그것은 다윗이 기도하는 하나님과 다윗과의 이 친밀한 관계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다윗은요, 이렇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놓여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이런 어려움이 와요. 하나님과 친밀함에도 불구하고 쫓기는 신세가 되고요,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까지도 놓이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하나님하고 이렇게 은혜도 많이 받고 친밀하게 되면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겠지? 아니요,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하고 친밀하게 교제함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올 수 있습니다. 다윗처럼 이러한 도망자의 신세, 답답한 상황이 올 수도 있더라는 것이지요. 3절을 보면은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엎드려 기다린다는 것은 마치 맹수들이요, 먹잇감을 탁 노려보면서 움크려 있는 것 같아요. 금방이라도 막 달려가서 이 사자가요, 사슴의 목을 그냥 꿰뚫어서 죽이려는, 꺾어버리려는 그러한 맹수가 움크려 있는 것 같습니다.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지금 내가 도망가고 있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을 먼저 모해했거나 악을 행했거나 이런 것이 아닌 것을 하나님 알고 계시잖아요. 다윗은 지금 무죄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은 다윗의 탄원의 이 기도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다 자기가 잘못해놓고, 자기가 뭐 그냥 돈 벌려고 일확천금을 누리려고 권세를 누리려고 하다가 막 고난을 받았다요. 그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제가 그래도 열심히 살려고 그랬는데 나 좀 도와주세요라고 기도가 잘 나올까요? 앉으면 아마 그럴 거예요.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아마 참 본인도 기도하기가 되게 좀 죄송할 거예요. 왜냐하면 뻔하게 내가 잘못했는데요. 내 욕심 부리다가 지금 넘어졌는데요. 내 욕심 부리다가 그냥 무리해가지고 지금 이 어려움이 오는데요. 그래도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지금 다윗의 상황은 그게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지금 이 억울한 제 상황 아시죠? 저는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게 하려고 노력했잖아요. 하나님, 그거는 아시죠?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 이런 어려움이 오네요. 하나님, 저의 이 상황을 좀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그거 아시잖아요. 이런 의미가 아니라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그래도 믿음을 가지고 몸부림쳤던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5절 보실래요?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여기 호칭이 상당히 화려합니다. 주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러한 상당히 긴 호칭을 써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조하고요, 다윗 개인적인 이러한 억울한 상황에서 그것을 더 확장시켜서 일어나 모든 나라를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이것은 단순하게 다윗 개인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온 공동체에게도 이것이 동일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할 때 악한 나라가 쳐들어온다면 하나님 그때도 도와주셔야 되지 않겠냐고 자신의 문제를 이스라엘의 문제로 다윗은 확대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절부터 5절이 하나님에 대한 도와달라는 이야기였다면 6절은요, 다윗을 힘들게 한 사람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6절 보니까요, 그들이 저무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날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기 그들의 모습을, 이 악한 사람들의 모습을 이 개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개는 그냥 집에서 키우는 개가 아니에요. 들개들이라고 그래요. 이스라엘 그 나라에는요, 이 개가 부정한 동물이었습니다. 자신을 낮출 때 개라고 하기도 했고요. 하찮은 사람을 이야기할 때도 개라는 그러한 표현을 쓰기도 했습니다. 상당히 좀 부정적인 용어죠. 우리나라도 그 욕을 보면 이 개와 연결된 그러한 욕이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래도 개가 가까운 동물인데도 불구하고 좀 그런 용어들을 보면 개에 대한 그런 약간의 천시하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 이러한 생각이 들어요. 이스라엘도 우리랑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 들개들처럼 그들의 모습이 있다는 건데요. 그들의 모습은요, 입으로는 악을 통해요, 입술로는 칼이 있어 누가 들으리요? 우리가 하는 말을 누가 듣겠냐? 특별히 말로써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것, 이거 정말 어렵지 않습니까? 요즘에 이 악플이라는 그게 연예인들의 뭐 기사나 신문 보면 이 악플 댓글을 달 때 막 악플을 달아요. 댓글을 다는데, 그러니까 뭐 스포츠면이나 이런 기사에서는요, 아예 댓글을 없애버렸습니다. 댓글을 없애버렸더라고요. 하도 그렇게 막 욕을 하니까, 뭐 운동선수들 뭐 이런 사람들 뭐 조금만 잘못하면 뭐 그러고도 밥이 넘어가냐, 연봉은 받을 수 있겠냐, 편안하게 잠이 오냐, 뭐 너무나 댓글을 하니까 이 운동하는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가지고요, 운동란에다가는 아예 그냥 댓글을 다 없애게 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이요, 이 말로써 사람들을 질근질근 그렇게 그 뒷담화라 그러지요. 그렇게 하는 이 악인들의 실체, 뒤에서 하는 것도 아니 아예 대놓고 그들의 목숨을 위협하면서 누가 듣겠는가? 하지만 다윗은 하나 분명히 알고 있는 게 있었어요. 이 중요한 게 8절인데요. 이 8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를 조롱하시리이다. 아무리 악한 사람이 개들처럼 짖고 다닌다 하더라도, 아무리 그들이 떼를 지어 몰려다니면서 악을 행한다 하더라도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하나님이 비웃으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9절에서부터 10절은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다윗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이 어려운 상황에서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분명히 억울함이 있습니다. 답답함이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들개 떼들이 몰려다니면서 왕왕거리며 사람을 위협하는 것과 같이 다윗을 지금 어렵게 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웃으신다는 거죠. 지금 비웃는 것은 누구일까요? 악인들이지요. 사울이 오히려 다윗을 비웃으며 자신의 그 막강한 권위로, 권세로 다윗을 어떻게 하고 있죠? 목숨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비웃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울의 비웃음 너머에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고 비웃고 계시는 것을 다윗은 지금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12절 말씀 보시면요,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거짓말, 저주, 그 폭압으로 말미암아 하는 그 악한 독한 말들, 이것이 두렵지요, 사실. 사람들이요, 얼마나 그 말로써 사람들을 공격하고 협박을 하고 두렵게 하고 저주를 하고, 그런데 그런 것에서 어떻게 우리 자신을 지킬 수가 있냐 이것이죠. 그것은 내가 누구를 의지하는지를 기억하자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당하게 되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때로 어떤 분들은 보면요, 심방을 성도님들 하다 보니까 그 이웃과의 갈등이 참 힘들고 어렵더라고요. 뭐 층간 소음 때문에 어렵기도 하고, 막 그것 때문에 분쟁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막 이사를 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러한 여러 분쟁의 상황, 억울하고 답답한 상황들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것뿐인가요? 사업과 직장 안에서 너무나 억울하고 답답한 상황들, 이러한 거래하는 사람의 이러한 어려운 상황들, 갑을관계의 그런 어려운 상황들, 많은 상황들이 우리 인간관계 안에 놓여 있어요. 그러면 그러한 상황을 만나게 되면 그 또한 송사에 한번 휘말리면 얼마나 마음이 어렵습니까? 근데 그러한 상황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이 있는데 세상의 그 어떤 것들도 우리를 흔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4절 한번 보실래요? 그들에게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이 그들은 악한 사람들입니다. 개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 나오죠. 15절 보면요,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그 당시에 막 들개들이 떼로 몰려다니는 그 장면을 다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6절에 나와 있는 상황하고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뭐냐면 그렇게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뭐라는 거예요? 굶주리고 있다는 거예요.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그렇게 악한 말을 쏟아내고 힘들게 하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뒤집어 보면 더 힘든 거예요. 어떻게 보면 더 이 속이 헛헛한 거예요. 그렇게 막 앞에서는 위세를 떨고 하는 그 인생들이지만 그 인생들의 실체는 굶주린 개와 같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밤을 새워서 이 밤에 잠도 못 자고 막 돌아다니는 그런 개떼들 같다는 겁니다.
하지만 16절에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밤을 새우며 그 주린 배를 이끌고 허기진 배를 채우려는 그 돌아다니는 개와 같은 인생이 아니라 다윗은 이미 밤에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아침을 맞이해요. 근데 그 아침을 어떻게 맞이합니까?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릅니다. 무엇 때문에요? 누구 때문에요? 16절에 이어서 말합니다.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니이다. 우리의 신자의 밤을 평안하게 하는 것 주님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악인으로 인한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아침에 우리로 하여금 노래할 수 있는 것, 아침에 기도하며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 주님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신자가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17절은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속인다 할지라도, 인생이 우리를 괴롭게 한다 할지라도 내가 누구를 믿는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우리를 비웃고 조롱한다 하더라도 그들의 세상의 조롱 너머에 그 모든 광경을 보시며 웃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우리의 피난처이신 하나님께 피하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폭풍이 치고 비바람이 몰아치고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 막 날씨가 굳어가지고요, 모든 게 다 날아간다 하더라도요, 그 폭풍 너머에, 그 구름 너머에 여전히 태양은 빛나고 있습니다. 폭풍이 아무리 심하다고 그래도요, 왔다가 지나갑니다. 그리고 다시 광명한 태양이 떠오릅니다. 우리가 구름 너머에 역사하고 여전히 떠있는 태양같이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우리의 모든 인생의 날들을 넉넉히 감당하시는 복된 생애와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